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 하이픽셀 스카이블럭 컨텐츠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 미니클룬 하우스에 지금 여기 와있죠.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추측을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오늘은 그냥 이번에 또 미니클룬이 스포해둔 게 몇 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옆에 유아이를 확인해 보시면은 The Uprising Begins가 이제 열다섯 시간 남았죠. 제 녹화 시간 기준으로 지금 열두 시, 지금 난 열두 시 정도 되는데 오늘 이제 그러니까 내일 새벽 세 시 정도에 이거를 시작을 한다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생방송 킬 예정이니 많이 와서 이제 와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그럼 일단 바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사진부터 확인을 하시죠. 자, 여기서 보면은 뭔가 특이점이 올 겁니다. 어, 뭔가 특이점이 이제 여기서부터 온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딱 이제 미니언에 딱 들어갔는데, 어, 미니언 그 보상 슬롯에 레드 기프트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게 이제 지금 아래 보시면은 이제 크램퍼스 헬멧, 이 레드 기프트에서 나오는 이 크램퍼스 헬멧인데, 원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위의 능력, 그러니까 선물 오십 개 그거 할 때마다 체력 플러스 일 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제 미니언한테 이걸 넣으면은 레드 기프트를 이제 가끔씩 준다라고 tooltip에 이게 스포된 사진에서는 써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이제 요거를 아마도 곧 이게 나오지 않을까, 곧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그냥 장난의 페이크일 수도 있지만 곧 나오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laughs> 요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 없다. 이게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게 확률이 극악이더라고요. 아무튼 요거 근데 진짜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 게 레드 기프트가 지금 가격이 제 기억상 그 그냥 팔아도 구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바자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아무리 사람들이 아무리 이제 더 이걸 쓴다고 해도 레드 기프트 가격이 많이 떨어지진 않을 테니까 어 요걸로 minion, snow minion에다가 요거 하나 딱 박아두면은 돈벌이가 오지가 잘 될 거다 라는 추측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진을 확인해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 인챈트 북이죠. 이제 Delicate라는 enchant, Delicate, Delicate 어 이런 인챈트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별 능력이 없어요. 그 그거예요. 능력이 그거 우리가 농사를 할 때 그거 있잖아요. 다 자라지 않은 작물들을 이제 안 캐는 그런 인챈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단 두 가지 이렇게 스포 사진이 있는데, 이게 두 번째 뭐 인챈트 북 같은 경우에는 그리 흥미롭진 않은데 이 크램퍼스 헬멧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흥미롭죠. 이제 레드 기프트가 나온다는 점에서 어 한번 놀라고, 이제 근데 요거를 과연 사람, 사람들이 얼마나 사서 쓸 것인가도 좀 궁금한 부분이거든요. 이제 경매장에 가서 이 크램퍼스 헬멧을 확인해 보면은, 아 잠만, 이것도 그거 써야 되나. 아, 나, 나 또 이거, 이거, 이, 이놈한테 이거 쓰, 쓰기가 참 싫은데 말이죠. 아, 이제, 이제 경매장에 가서 한번 요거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서 이제 크램퍼스 요거를 확인을 딱 해보시면은 지금 최저가가 칠백만 원. 예. 비싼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과연 이거를 칠백만 원을 들여서 쓸 사람이 얼마나 될까? 라는 궁금증, 궁금증이 저는 들기는 해요. 얼마나 쓸까? 궁금하다. 그리고 제가 이거 조금 실망스러운 글도 봤었는데 이제, 이제 또 다른 개발자죠. 이제 제이아, 제이아바맨, 이제 하픽 개발자인 제이아바맨 이제 Twitter에 올라온 글을 확인해 보면은 이제 이번에 나오는 이 단테 이벤트에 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글을 확인해 보면은 뭐 이제 사, 이제 사십 몇 시간 안에 시작을 할 예정이고 뭐, 뭐 사정에 따라 미뤄질 수 있지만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두 번째 페이지를 딱 이제 확인해 보면은 일회성 이벤트래. 일회성 이벤트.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하는 이벤트가 아니고 이번에 딱 한번 일회성 이벤트고, 플레이어가 이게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게 시간을 놓칠 가능성을 많이 염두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 고유하거나 희귀한 드랍은 없답니다. 왜 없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좀 너무한데? 그냥, 그냥, 어, 너네, 너네 그 뭐냐, 한 일, 이 주 동안 고통받았으니까 그냥 퍼크나 먹고 떨어져라 이거야? 어, 그냥, 어, 경험치 부스트 오십 퍼센트 이벤트나 먹고 떨어져라. 어, 세금 감면이나 먹고 떨어져라. 약간 이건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은 일회성 이벤트를 즐기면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할 거래요. 그러니까 일을 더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어, 단테 이벤트는 현재 작업 중인 영 점 십일 점 사, 영 점 십일 점 오, 오 개발에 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또한 배낭 문제에 대한 좋은, 좋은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반란 전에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건 좀 별론데. 아니, 그거 좀 보상 좀 있어야 하는 거 아님? 솔직히. 특별한 보상은 없지만 그래도 돈은 주지 않을까? 최소한. 그럼 최소한 돈은 주지 않을까요? 라는 음, 저는 그런 기대를 좀 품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휴, 어휴, 징그러. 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제 내일 바로 새벽에 이거 반란 이벤트도 시작되는 겸 해가지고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짧게 개발자들의 스포 및 뭐 개발자들 에스엔에스 좀 둘러보면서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 소식 오랜만에 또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이따 새벽에 여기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빠바이.